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셨나요? 저는 추석 연휴가 껴있던 금요일날 산부인과 검진 받으러 갔거든요. 지난번에는 아기집만 보고 사진만 받아가지고 왔는데 이번에는 심장 소리를 듣고 왔습니다. 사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조그만 게 여기 흰색이 아기래요. 그리고 가운데 검정색이 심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 사진에 밑에 부분에 이 파동 보이시죠? 이게 심장 소리를 이렇게 시각화해서 프린트를 해주신 거예요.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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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요 조그맸던 게 이제 5주차였고요. 이게 지금 6주차의 모습이에요. 그새 많이 컸잖아요. 그죠? 너무 신기하죠? 저희 병원에서는 따로 영상 파일이나 음성 파일로 이렇게 주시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오라고 하셨는데 그때는 조금 먼저 동의 구하고 남편 보고 그 초음파 화면 좀 찍으라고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그때 심장 소리도 같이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료 간 날이 공휴일이었잖아요. 공휴일날 진료로 가면 좋은 점은 남편이랑 같이 갈 수 있다는 건 좋은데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요. 거의 1시간 반을 기다렸어요. 이렇게 생긴 게 국민행복카드인데요. 이 카드를 발급받으면 60만 원 한도 내에서 임신 출산과 관련된 병원비 같은 걸 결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다 주위에서 이 카드만 발급받으면 바로 그냥 60만 원 쓸 수 있다라고 해서 그래가지고 당당하게 이 카드로 이제 그날 진료 본 거 결제하려고 했는데 병원에서 뭔가 카드에 문제가 있다, 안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허둥허둥 하다가 결국 그냥 남편 카드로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약국 가가지고 또 약 타왔는데 약국에서는 결제를 어떻게 하셨거든요. 다시 갔어요. 그래서 옆에 약국에서는 됐다, 다시 해봐달라. 근데 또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엔 카드에 문제가 있는 줄 알고 카드 마그네틱이 손상됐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삼성페이를 깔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된다 했어요, 병원에서. 근데 그쯤 되면 저 이제 좀 슬슬 지친 거예요. 왜냐면 1시간 반 기다렸죠. 그냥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었어요. 근데 저희 남편 성격이 뭐에 한번 꽂히면은 그걸 끝장을 봐야 돼요. 그래서 저는 내심 그냥 남편 카드 결제하고 집에서 좀 알아보면 되잖아요. 그러고 싶었는데 그 길바닥에서 롯데카드 앱 깔아서 막 회원가입하지, 그래서 거기 안에 막 이렇게 알아봤지, 또 그게 뭐가 잘 뾰족한 수가 없으니까 국민행복카드 어플을 다운받았어요. 회원가입해서 뭐 이렇게 알아봤지. 그러다가 거기서 뭐가 또 안 돼서 전자바우처를 깔았어요. 전자바우처 깔아서 뭐 또 회원가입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 뾰족한 게 없으니까 사회서비스 전자바우처. 지금 벌써 앱을 몇 개를 깐 거예요, 몇 개를.
이걸 제대로 이용하려면 이 앱을 까세요. 이걸 제대로 이용하려면 이 앱을 까세요. 자꾸 이런 식으로 넘기니까 제가 앱을 한 5개를 깐 거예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핸드폰에다가 어플 까는 걸 되게 싫어해요. 핸드폰이 되게 지저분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어디 회원가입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기억 못해. 비밀번호 몰라. 진짜 길바닥에서 둘이 그러고 있었던 거 막 깔고 왜 안 되냐, 왜 이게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저는 지쳐가지고 아 진짜 집에 가고 싶은데 이번에는 그냥 남편 거 결제하고 다음부터 써도 되잖아요. 근데 남편은 꼭 이걸로 해야겠는 거야. 60만 원 이거 들어온 걸로. 아니 다음부터 써도 되잖아. 그리고 남편이 더 걱정한 게 어디서 이거 60만 원을 다 못 쓴 산모도 있다, 이걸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바심이 나는 거예요. 이거를 빨리 오늘 결제를 해서 써야 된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우리 시험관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게 60만 원이 남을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약값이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도 약을 계속 처방받아서 먹고 있어요. 먹는 거 있고 질정 있고. 근데 그게 거의 한 번 갈 때마다 한 6, 7만 원 이렇게 꼴이 되거든요. 제가 결국 폭발했죠. 아, 근데 이런 걸로 좀 사소한 거 이렇게 목숨 걸지 말라고. 근데 사실 사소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휴직 중에 있기 때문에 그런 금전적인 부분은 남편 말 따라주는 게 맞는데 결국 <laughs> 화해하긴 했는데 여러분께 이걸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카드 받았다고 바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국가 바우처를 신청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건 롯데카드로 지금 신청을 한 거예요. 롯데카드 어플에서 혜택이라는 메뉴에 국가 바우처가 있습니다. 국가 바우처에서 신청을 눌러줘야지 이게 60만 원이 들어온다는 문자가 띠링 오면서 그 안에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약국에서 결제했다고 했잖아요. 사실 그것도 60만 원에 쓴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이거 신용카드에서 결국 쓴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달에 내야 되는 거예요. 좀 알아볼 거 그랬어요. 약간 좀 반성했잖아요. 나는 왜 이럴까 또 이러면서. <laughs> 다음 주에도 금요일날 오라고 하셨거든요. 그때도 10월 9일 연휴예요. 그때 심장소리 꼭 찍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들려드릴게요. 남은 연휴도 잘 보내세요. 안녕.